안녕하세요, 로탱입니다. 오늘은 태국 첫번째 레고스토어 방문한 영상인데요. 태국 레고스토어는 시암파라곤 이 층에 있습니다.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시면은 찾을 수 있고요. 일단 이 층에 매장을 찾으시면은 입구부터 프로모션하는 내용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일단 제가 갔을 때는 프로모션에 해당하는 날짜가 아니라서 딱히 구매는 안 했고요. 일단 기본적인 제품에 진열된 걸 보시면은 한국 레고스토어랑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다만 가격 부분에 차이가 좀 있는데요. 환율을 비교해서 가격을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닌자고 제품이라든가 시티 제품, 그 다음에 뭐 해리포터 이런 것들도 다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. 레고 중에 가격이 비싼 두 제품만 보시면은 팔콘은 삼만 구천팔백 바트인데 한국 돈으로 백오십구만 원 정도입니다. 실제 공원 가격 비교했을 때 한 오십만 원 정도 차이 나고요. bugatti chiron 모델은 이만 칠천오백육십오 바트인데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은 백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실제 공원 비교를 하면은 한 오십삼만 원 정도 차이 나네요. 진짜 환율을 비교해서 가격을 보시면은 바로 구매 욕구 하락각 나오쥬. 크리에이터 모델도 많이 있고요. 할리데이비슨이나 머스탱 이런 제품들이랑 그 다음에 단종됐던 그레이트 휠 모델도 같이 전시되어 있네요. 그리고 애들이 좋아하는 듀플로 제품도 같이 전시되어 있고, 토이스토리 모델이랑 그 다음에 클래식 브릭들, 그리고 프렌즈, 마인크래프트랑 그 다음에 브리케즈, 아키텍처랑 마인드스톰이랑 부스터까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방콕 스토어는 특이하게 픽셀아트가 좀 많은 스토어였는데요. 할리데이비슨의 이런 픽셀아트라든가 그 다음에 마크, 뭐 각 나라들의 인사들이 있었고요. 저는 여기에다가 제 이름을 남기고 왔습니다. 그리고 방콕 스토어에는 방콕 왕궁 내에 있는 왓프라깨우를 픽셀아트로 재현한 작품인데요. 방콕에 가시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암파라곤에는 레고 매장이 하나 더 있는데요. 그래서 한층 올라가셔서 연결 통로로 백화점 쪽으로 이용하시면은 조그마한 lego store가 있습니다. 소방관 미피를 좀 크게 만든 제품하고 그 다음에 시티 디오라마 좀 전시되어 있고요. 할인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. 뭐 오십 퍼센트부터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까지 여러 제품이 있는데 십 퍼센트 제품 쪽을 좀 많이 유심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브릭헤즈 제품이 좀 상당히 많았어요. 보면 뭐 기모라든가 디씨 쪽 브릭들이 좀 많았고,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시티 제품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시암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방콕 시내에서는 가장 큰 쇼핑몰이라서 아마 여행하시다가 한 번쯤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